시월 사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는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떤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를 떠난 사도 바울은 남겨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짧은 기간 머무느라 제대로 돌보고 양육하지도 못한 부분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워하면서 여러 번에 걸쳐서 데살로니가로 돌아가려고 시도했다고 저희가 어제 살펴본 내용에 나옵니다. 그러나 사단의 방해로 인해서 다시 돌아가려고 했지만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돌아가지 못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디모데를 대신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황을 알아보고 자신의 마음을 전하면서 그들을 돌보려 했습니다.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를 거쳐 아덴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거기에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냅니다. 그리고 난 후 고린도로 옮긴 바울은 그 고린도에서 어, 디모데가 다시 돌아오게 됐을 때에 거기서 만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소식, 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헌신했다는 것, 그리고 주변 모든 지역에 모범이 되는 좋은 소문이 나 있다는 소식을 디모데를 통해서 듣게 되고요. 바울은 이 소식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그 마음을 담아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네, 그 내용 어제까지 저희가 살펴본 내용이고요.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오늘 삼 장의 내용, 네, 삼 장의 내용을 뭐 앞에 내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 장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디모데를 파송했다는 것, 그리고 디모데가 돌아와서 보고한 내용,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자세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그리고 삼 절에도 보면 아무도 이러, 이러 이 여러 환난 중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합니다. 네, 어, 아덴에서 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디모데를 보낸, 어, 이유가 좀 자세히 언급이 돼 있는데요. 어, 궁금하고 그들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제가 그런 조금, 어, 넓은, 어, 의미의 이야기를 했는데 좀 자세하게 나옵니다. 너희를 굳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합니다. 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믿음을 굳게 하려는 것이다 하는 거죠. 먼저 위로했다. 어, 이 위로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어, 사도 바울이 오래 머물지 않고 그 교회를 세웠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믿음으로 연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난 이유가 아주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바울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망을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유대인들의 핍박이 남아있는 거죠. 이처럼 믿음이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은 상태, 연약한 상태이면서 핍박이 극심한 이 상태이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어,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배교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위로하고 또 그 믿음을 굳게 해서 이 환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디모데를 보냈다. 네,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삼 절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이것이 우리의 사역이다 하는 거죠. 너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위로하고 세우고 환난 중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일인데 지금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냈다. 네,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은요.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 때에 이 이야기를 미리 했었던 것 같은데요. 어, 장차 받을 환난에 대해서 미리 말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평탄하지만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어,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는 상황에서 예수를 믿고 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환난 가운데로 들어간다는 것을 미리 말했던 것 같은데요. 정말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라. 앞에 이야기와 비슷한 내용인데요. 디모데를 보냈는데 어, 참다 못해 보냈다. 그러니까 여러 번 가려고 했는데 못 간 상태에서 그럼 어쩔 수 없나 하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그래도 참다 못해서 디모데를 보냈다 하는 거죠. 보낸 이유가 어, 다시 언급이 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시험하는 자, 흔드는 자, 핍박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가 전한 복음, 그 복음을 받아들인 이 모든 수고가 헛되게 될까? 그래서 디모데를 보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육 절 그렇게 해서 보냈는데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고린도에서 썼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고린도에서 디모데가 만난 거죠. 디모데와 바울이 만난 거죠. 그 만나서 디모데로부터 소식을 들었는데 어떤 소식을 들었냐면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줬다. 그 소식을 들었다 하는 거죠. 어, 이 믿음, 사랑, 소망의 그 모습으로 이 디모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세워졌다라고 하는 소식, 그 소식을 전해준 겁니다. 그 소식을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니. 그러니까 우리가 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보고 싶고 만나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이 일방적인 게 아니라, 예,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우리를 보고 싶다고 하는 그 소식을 디모데를 통해 전해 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 소식을 우리가 들었다 하는 겁니다. 칠 절 팔 절이 그 소식에 대한 반응인데요. 바울의 반응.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고 있는 상황이 묘사되어 있는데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름다운 소식, 열매, 그들의 수고에 대한 열매의 소식을 듣고 나니까 위로를 받게 됐다 하는 거죠. 걱정이 아니라 도리어, 도리어 위로가 됐다 하는 걸 편지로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제 정말 살 것 같다 하는 거죠. 예, 지금 살 것 같지 않았는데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핍박과 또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겪었던 일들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어하고 마치 죽을 것 같은 그런 힘든 시간이었는데 그들의 소식을 들으니까 위로도 되고 이렇게 살 것 같다 하는 거죠. 살 것 같은데 그 살 것 같은 그 이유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이것이 사명자가 원하는 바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바가 이겁니다. 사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제대로 된 목회자가 어, 성도들에게 원하는 바, 그리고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이거죠. 주님 안에서 굳게 서는 것이요. 하나님 안에서 굳게 서서 그 어떤 환난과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고 잘 세워질 수 있다고 하면 그거야말로 사역자의 기쁨이고 위로며, 네, 그로 통해서 위로도 받고 정말 어, 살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된다 하는 겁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사도 바울과 비교해서 너무 부족하지만 예, 이런, 어, 사역을 하면서 성도님들이 잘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굳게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굉장히 큰 열매로 다가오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네, 지금 그, 어, 바울의 마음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는데요. 네, 그렇, 이제, 어, 그렇게 반응하고 난 뒤에 구 절부터 십삼 절 마지막 내용이 뭐냐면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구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이 기쁨 <clears throat> 소식을 듣고, 예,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를 드릴까 하는 그 내용인 거죠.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에 이 기쁨으로 기도를 드리는데 밤낮 계속 간구하는 내용이 뭐냐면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교회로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짧은 시간 제대로 돌보지 못했던 그 시간을 채울 수 있게 해달라고, 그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기 위해서 보게 해달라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정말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그들을 향한 마음을 지금 가지고 있었고, 또 그들을 만나서 그들을 돌보고 그들의 믿음을 좀 더 세우고자 하는, 예, 주 안에서 굳게 섰지만 더 견고하게 세우고자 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걸 놓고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 하는 거죠. 어, 사역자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해야 되는 내용이 드러나 있는데요. 이, 어, 그들을 돌보고 믿음 부족한 것을 세우고자 하는, 네, 그 모습이 바로 이 사역자가 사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사역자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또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돌볼, 돌보는 그런 모습이고 자세다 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드린 기도가 어, 십일, 십이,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그 기도 내용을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그 데살로니가 교회로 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하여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내 우리가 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그렇게 사랑이 넘치게 어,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고요. 십삼 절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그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거룩하게 흠이 없게 세워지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린다 하는 거죠. 사실 이 기도 내용은 오늘날의 성도들의 기도 내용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할 때에 드려야 되는 기도 내용이다 하는 거죠. 오늘 이 기도 내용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 여러분을 통해서 기도되어지기를, 또 이 기도대로 응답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서로 간의 믿음의 교류가 잘 이루어지고요. 서로 사랑하고 풍성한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세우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있게 되기를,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굳건하게 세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져서 주님 앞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기도가 우리, 우리 모두 성도님들과 저에게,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돌보고 기도하는 연약한 이들에게 넘치기를 원한다 하는 그런 어, 말씀이 오늘 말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쭉 살펴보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사역자는 어떻게 해야 되며, 그리고 믿음이 약한 자들을 어떻게 세우며, 또 사도 바울을 통해 데살로니가 어, 교회에 전해진 이 마음, 이 간절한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또 많은 사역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런 마음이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각자 또 어, 듣고 깨달은 내용들이 있을 텐데요. 그 부분들을 잘 정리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내는 그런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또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 안에서 여러 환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모습이 거룩하고 흠이 없을 수 있기를 원하는 이 간절한 사도 바울의 이 마음처럼 우리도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붙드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